Do you want to know? Well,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nd I think you'll have to listen because.
쥐야. 꼬리꼬리. 이리 와. 손, 손. 손. 띠용띠용. 뭉치 코. 뭉치 코. 코. 뭉치 코. 뭉치 앉아. 앉아, 뭉치. 뭉치 앉아. 앉으라고. 진짜. 어디가? 뭉치. 왜 이렇게 앉고 싶었죠? 친한 동생이 지난번에 우리 집에 왔을 때 와, 이게 뭐야? 한라봉인가? 진짜 맛있겠다. 완전. 잘 먹을게요.
여기 주변에 고릴라가 있었어. 고릴라가
가 있대. 우리 다 같이 목욕시켜주는 건 어때? 이틀째 치킨이네. 이틀째 치킨.
아니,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지.
나긋나긋하게 안 한다고?
음.
여기는 윤정이가 자주 오는 방앗간이에요. <laughs> 이렇게도 들 수 있다고?
어. 그게 들어도 예쁘잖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들긴 했잖아.
아니 근데 이것도 무난한데?
야, 근데 그거 너무 괜찮지 않냐?
너무 괜찮은데?
어.
나 이거 보니까 다른 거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오는데?
맞지?
어. 소스는 개미지옥이야. <laughs>
언니도 또 주인장이 또 개미지옥을 만들지 또.
소스는 개미지옥이에요.
주인장이 정신 한 번씩 놔요.
네. 네. 그래도 오늘
장사를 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
<laughs> 절제했어요. 이거 얼그레이. 내가 좋아하는 맛. 나 얼그레이 진짜 좋아하거든.
진짜? 딱이야, 이게?
얼그레이 향 진짜 강하다.
음.
제 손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인데. 너무 맛있다.
응.
나 잘해.
나 알리올리오 되게 좋아해.
응. 소스도 엄청 커지잖아.
대박, 맞아. 진짜 허리라고 생각하면 되고, 모노키니는 비키니 같은 원피스야.
응.
근데 그 언니가 말한 그 끈은 비키니 같은 원피스인 거야. 뒤에는 비키니잖아. 처음 나온 병에다가 처음 나오는 백신인 거잖아. 부작용 이거 무시 못해. 그래서 그 이게 짭조름한 건가?
요게 짭조름해. 그거 맛있지? 그 유명한 쉑쉑버거에 왔습니다. 먹어볼까? 했지만 점심을 너무 처묵처묵해서 체했어요. <laughs> 구경하는 걸로. 가봅시다. 잠깐만. 아직 안 살 거야. <laughs> 걱정하지 마. 오해하지 마세요. 아직 안 산 겁니다. <laughs> 고민입니다. 엄연히 말하면 고민입니다.
소니랑 캐논의 차이점이 뭔 것 같았어요?
제가 원하는 색감이 있어요.
색감이 어땠어요?
저는 베이지를 좋아하는데 결정적인 건 나만 예쁘게 나오면 되는데 <laughs> 캐논이 내가 더 예쁘게 나와. <laughs> 캐논에서 봐요. 지금은 9시 5분 전. 일단 집에 가서 먹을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엄청 흔들린다. 이래서 카메라를 사야 해. 과연 우리 신랑이 카메라를 사줄까? 아, 다음 달 내 생일인데 <laughs> 사줬으면 좋겠다. 아, 배고파. 난 오빠가 밥 먹었냐고 물어봐서 해주는 줄 알았네. 후딱 해서 먹자.
지난번에 마트에서 장본 소불고기, 양배추 쌈 집에 있는 거 팽이버섯 넣어서 대충 밥 먹을 거예요, 오빠랑 같이.
몇 장? 그냥 이거 제육 그거로 불고기라서 몇 장이 없는데? 내일 한 번 더 먹을 거 남겨놨지. 가끔 빵에서 맛있다. 난 파김치 하나만 있어도 맛있더라.
음식이 안 나오잖아.
응, 아니야. 이따가 나왔어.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면서 조금 벤치마케팅? 뭐 그런 거라고 해야 되나? 다른 분들은 유튜브를 어떻게 하시나 좀 보면서 공부를 많이 해요. 뭐 색감은 어떻게 하고, 또 이제 촬영 장비는 뭐 카메라를 어떤 거 쓰시고, 그리고 이제 구도나 뭐 이렇게 화면 전환 뭐 이렇게 등등등 그런 것들을 보는데 종류별로 많이 봐요. 대부분은.
And also my merch, so just want to make sure my nails don't look so crusty.
오빠 설거지 중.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인데 이렇게 실행이 답이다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 되게 처음부터 되게 매력 있는 책이거든요. 한번 다 읽고 나서 나중에 리뷰 한번 남겨드릴게요.
Do you want to know? Well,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nd I think you'll have to listen because.